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십삼 장에서 보시겠습니다. 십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같이 봅니다. 이십이 절까지 읽겠습니다. 여로보암이 유다의 뒤를 둘러 복병하였으므로 그 앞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고 그 뒤에는 복병이 있는지라. 유다 사람이 뒤를 돌아보고 자기 앞 뒤에 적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부니라. 유다 사람이 소리 지르매 유다 사람이 소리를 지를 때에 여호 하나님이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아비야의 유다 앞에서 치시니 이스라엘 자손이 유다 앞에서 도망하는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므로 아비야와 그의 백성이 크게 무찌르니 이스라엘이 택한 병사들이 죽임을 당하고 엎드러진 자들이 오십만 명이었더라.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음이라. 아비야가 여로보암을 쫓아가서 그의 성읍들을 빼앗았으니 곧 베델과 그 동네들과 여사나와 그 동네들과 에브론과 그 동네들이라. 아비야 때에 여로보암이 다시 강성하지 못하고 여호와의 치심을 입어 죽었고 아비야는 점점 강성하여 아내 열넷을 거느려 아들 스물둘과 딸 열여섯을 낳았더라. 아비야의 남은 사적과 그의 행위와 그 말년, 말은 선지자 잇도의 주석책에 기록되니라. 아멘. 이 역대하 십삼 장은 북이스라엘 나라 여로보암과 남쪽 유다 나라의 아비야와 전쟁에서 남쪽 유다 나라가 대승을 거두었다라고 하는 그 기록입니다. 에, 북이스라엘 나라는, 북이스라엘은 아시겠, 아시겠지만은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반역자가 나라를 세워서 열 지파, 나라가 훨씬 더 컸지요, 열 지파니까요. 에, 그러나 이, 유, 이 유다는, 남쪽 유다는 솔로몬을 이어서 르호보암, 그 다음에 아비야, 그러니까 이 두 지파를 가지고 베냐민하고 유다 지파가 세워진 나라가 유다입니다. 남쪽 나라죠. 남쪽 지방에 있는 그런 나라인데, 그래서 이 나라가 갈라지면서 항상 갈등이 있어서 대립적으로 전쟁을 계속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앞에서 보시면은 이 여로보암과 르호보암과가 계속 사이에 전쟁이 있었다. 그래서 십오 절, 십이 장 십오 절에 읽어보면, 읽어보세요. 르호보암이 처음부터 끝까지 행적은 선지자 스마야, 선견자 잇도의 족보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그래서 남북이 항상 전쟁이 대립된 것이죠. 우리나라 남한과 북한이 대립돼서 전쟁, 우리는 휴전이에요, 휴전. 그러니까 완전하게 종결된 게 아닙니까? 지금도 언제든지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은 충분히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항상 이, 이 남북이 이렇게 전쟁이 계속 이렇게 남쪽 유다와 북이스라엘 전쟁이 있었는데, 자, 르호보암이 죽고 난 다음에 아비야가 등극을 하겠죠. 그 아들이. 그 아들이 등극을 하고 난 이후에 여기 있는 이 말씀을 보면은 이제 북쪽 이스라엘과 르호보암과 전쟁을 계획하고, 이 절 삼 절에 보니까 남쪽 유다는 사십만 명의 군대, 북쪽 이스라엘은 팔십만 명의 군대를 가지고 전쟁을 시작합니다. 전쟁을 할 때 아비야가 먼저 얘기를 해요. 백성들에게 아, 군사들을 모아놓고 얘기를 하겠죠. 말하겠죠. 우리는 이런 민족이었다. 우리는 솔로몬의 민족이었고, 솔로몬, 솔, 예, 우리, 우리 이스라엘 민, 민족은 소금의 언약을 가진, 예, 그, 어, 민족으로서 정통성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늘 제사를 드렸는데 저 북쪽 이스라엘 여로보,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아 우상을 숭배하고 그랬다. 그래서 매일 아침 저녁 이제 번제를 드리면서 전쟁을 하게 됩니다. 에, 십삼 절 이하에 보면은 여로보암이 유다의 뒤를 둘러 복병했다. 둘러쌌어요. 그러니까 이 전쟁에는 이길 수 있는 힘이 별로 없단 말이에요. 군사도 팔십만 명, 반밖에 되지 않아요. 근데 그것도 이제 호위해가지고 에워싸가지고 전쟁을 시작하는데 이길 그 승산이라고 하는 거는 사람 생각으로서는 별로 없어요. 근데 이 아비야가 보면 열왕기서에서 보면은 좀 약한 왕으로 나오죠. 그런데 이 유다서의 그 역대하에 보면은 그런 건 쏙 빠지고 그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그랬다라고 하는 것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관들이 어떻게 그 역사를 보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크게 달라지는 겁니다. 열왕기서에서 말하는 아비야하고 역대기에서 말하는 아비야는 차이가 나요. 그래서 이 역대기에서는 누가 그 전쟁을 주관했는가라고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춥니다. 아비야가 잘했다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그 전쟁을 정통성을 가진 유다 민족으로 하여금 이기게 했다. 잘 보세요. 여기 보면은 자, 전쟁이 시작됐죠. 십사 절에 보니까 유다 사람들이 글쎄 적병을 보고 어떻게 했어요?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었다 그랬어요. 하나님께 부르짖고 나팔을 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영어에 보면 트럼펫이라고 돼 있습니다. 트럼펫. 나팔을 갖다가 이렇게 불었다. 그게 뭐냐? 나팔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전쟁이 일어날 때 광야에서 뭐예요? 비상적인 나팔을 부는 겁니다. 예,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었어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도움의 요청이죠. 그 다음에 보세요. 자, 십오 절에 보니까 유다 사람이 소리 지르매 유다 사람이 소리를 지를 때에 하나님이 그랬어요. 하나님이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뭐 했다요? 치시니. 누가 했어요? 하나님이 치셨다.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할 때 하나님이 그것을 치셨다. 자, 십육 절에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이 유다 앞에서 도망하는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 넘기셨습니다. 누구의 손에? 유다 백성들의 손에 누구를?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넘겼으니 그랬어요. 십칠 절에 보세요. 아비야와 그의 백성이 크게 무찌르니 이스라엘이 택한 병사들이 죽임을 당하고 엎드러진 자들이 오십만 명이나 됐다. 팔십만 명의 군대 중에서 오십만 명이 죽었다. 여러분, 오십만 명 굉장한 숫자입니다. 굉장한 숫자. 오십만 명. 적은 숫자 아니에요. 안양, 안양 인구가 뭐 팔십만인가요? 육십만인가? 엄청난 그런 이 병사들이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죽은 사람만 오십만 명이었으니까 뭐 팔십만 명이 거의 뭐예요? 예. 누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십팔 절의 결론을 어떻게 내리죠? 자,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뭐했다? 의지했다. 그랬어요. 아비야 때 여로보암이 죽은 것은 하나님이 치셨다. 치심을 입어서 이십 절에 그랬잖아요. 치심을 입어서 죽었다. 그래서 이 역사를 기록하는 잇도 책에 그래, 주석책에 기록했다 그래. 잇도가 당시에 사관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책을 이렇게 그때 실록을 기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 저, 이 조선의 역사를 보게 되면 왕조들의 역사 실록을 이렇게 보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그때 당시에 사관들이 어떻게 기록을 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세종 때 같은 데는요, 그 사관, 사초를 없애려고 그랬다고. 근데 사관들이 그렇지 그대로 사실대로 기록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참 그 이 조선의 왕조실록을 보면 당시에 사관들이 어떤, 에, 그, 에, 그 주관을 가지고 사, 이 역사를 기록했는가? 이 왕조실록으로 기록할 때는 왕이 잘못된 것도 막 그대로 이렇게 기록한 사관들이 있어요. 반면에 또 사관들이 왕과 결탁을 해가지고 왕의 나쁜 점을 싹싹 빼가지고 기록을 했는데 그 옆에서 보고 있던 사관들이 또 다 기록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이, 이조의 왕조실록을 보면 참 재밌기도 하죠. 그 왕들의 면면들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것을 우리가 역사에 이렇게 남기는 이유가 뭘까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은 후대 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 믿는 자들에게 주시기 위한, 예, 그런 기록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또 이런 기록을 보면서 우리의 내면적인 이 삶 속에서 하나님 중심이냐 아니면 세상의 중심이냐 하는 것을 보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신다. 그 이긴다라고 하는 이것은 뭘 말합니까? 뭐 우리가 다른 사람을 정복하고 나아가는 그런 걸 얘기합니다. 그런 영적인 의미가 있겠죠. 문제는 뭐냐면 내 삶 속에 복음이 세상에 세속된 것이 내 안에 들어와서 이기지 못하게 하는 거, 그런 영적인 의미도 깊이 있게 담겨져 있어요. 우리가 이 점을 볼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란 말이에요. 목회를 목회하면서 세속이 들어와 가지고 나를 정복해가지고 넘어뜨릴 수 있죠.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목회자만 그러냐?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여로보암의 군대 팔십만 명보다 훨씬 더 큰 세력이에요. 예? 그런데 그런 이, 그 세력은 뭐냐? 사단이에요. 사단이 하지 못하는 일은 뭐냐? 구원시키는 일만 못해요. 남은 일은 사단이 훨씬 더 잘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직분자들이나 중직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세속에 물들어 보세요. 다 펑펑 나가 떨어지는 겁니다. 이길 수 없어요. 그 세속과 결탁을 해가지고 세속의 방법으로 출세를 하려고 하고 야망을 가지고 그건 여차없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하신다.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은 뭐예요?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맨 마지막에, 맨 마지막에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렇게 요한복음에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요한복음에서 마지막 만찬석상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그런 세속으로 말미암아 엄청난 그런 그 압력과 여러, 여러 가지 어려움이 올 거다. 그러나 너희들이 그것에서 이길 수 있는 것은 너희들이 아니라 내가 너희들을 이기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교훈을 여기 오늘 본문에서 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는 세상을 살아나갑니다. 세상은 엄청나게 파도처럼 몰려오죠, 제약들이. 그러나 그것을 이길 수 있는 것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를 불러주시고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살 수 있도록 삶을 주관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께서 주시는 그 은혜 속에서 모든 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